3개 단체가 컨소시엄을 구성을 해서 참여하는, 그래서 그 개별 단체 지원보다 금액도 좀 컸습니다. 1,000만 원 지원을 받았고요. 참여 단체는 녹색소비자연대, 환경운동연합, 평화통일대구시민연대 이렇게 3개 단체입니다. 저희가 그 411 프로젝트로 이름을 붙이게 된 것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빌딩의 건물 번호가 411입니다. <laughs> 주소고요. 대구시 수성구 명덕로 411 주소지를 이렇게 해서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당선되고 싶어, 이렇게 선정되고 싶어가지고 네, 이렇게 좀 이름을 붙여봤고요. 단체 소개를 간단히 할 수 있는 사진을 넣어봤습니다. 녹색소비자연대 이 순서는 가나다 순이고요. 그러니까 앞에는 제가 조금 긴 full name을 적었고 보통은 저희가 이렇게 부릅니다. 녹소연 같은 경우는 녹색 소비, 지속 가능한 녹색 소비를 지향하는 단체입니다. 그리고 양파 이렇게 있는데 아까 그 처음에 참가 단체 소개할 때도 있었는데 바리바리 곳곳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혜화역에는 마르쉐 시장이 있는 것처럼 그 바리바리 곳곳이라고 하는 곳에서 무포장 제품 같은 것들, 그리고 직거래 시장 같은 것들을 좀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단체라서 저런 무포장된 상품을 사진으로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환경연합은 아시는 분들은 또 익숙하실 테고 처음 듣는 분도 계실 텐데 저기 손에 이렇게 들고 있는 게 낙동강의 물입니다. 조금 어두워서 조금 선명하지 않지만 녹색이고요. 녹조입니다. 보통 녹조 라떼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걸 이제 저희는 처음에 1991년에 두산전자가 페놀 원액을 유출하면서 낙동강에 물이 오염이 되고, 그래서 지금까지 낙동강의 수질이나 생태 문제를 계속 지속적으로 대응을 해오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명박 정부의 4대강 사업 이후에는 녹조 문제를 중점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사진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저기 밑에는 낙동강 외에도 탈탄소, 그러니까 기후위기죠. 그리고 탈우라늄, 탈탄소, 탈우라늄이라고 특별히 쓴 것은 기후위기나 탈핵이라고 쓰지 않은 것은 그 탈탄소와 탈우라늄 이 두 가지를 기후위기로 같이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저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 뭐 너무 명확하게 아실 만한 사진인 이라고 느껴지는데요. 통일을 지향하는 단체이고 2018년에 김정은 위원장인가요? 직위를 잘 모르겠어요. 김정은님과 문재인님이 같이 만나서 백두산에서 찍은 사진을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PPT 한 장을 보시면서 질문하실 게 혹시 있으실까요?
네. <laughs> 네, 숫자는 제가 대략적으로 생각해 본 건데 뭐 데이터를 정확하게 내진 않았습니다만 저희 각각의 단체의 평균 연령 정도입니다. <laughs> 그래서 조금 이것보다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어려움이 있었죠. 뭐 다들 비슷하신 내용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저희가 그래서 겪었던 지역 커뮤니티 내의 문제는 좀 길게 저희가 신청서를 냈던 거를 그대로 올려봤는데요. 처음에 모인 것은 저희 세 개 단체 말고 녹색당 대구시당이나 교육누리 그리고 생명평화아시아라고 하는 연구단체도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6개 단체가 한 공간을 쓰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개별 단체로 떨어져 있을 때보다 여러 가지 업무 협력을 하기에도 좋고 시민사회단체의 허브처럼 그렇게 활동할 수 있어서 좋았고 또 월세 부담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고 단체 간의 정도 좀 돈독히 하고 잘 지냈습니다. 그런데 이게 코로나가 시작이 되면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죠. 그 단체의 활동가가 젊은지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네요. 어쨌거나 <laughs> 연령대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도 본인이 직접 그걸 하시지는 못하지만 IT에 대한 요구는 또 높으시거든요. 그래서 활동가들에게 그것을 계속 요구를 하시는데 연령대에 따라서 내가 지금 급하게 배워가지고 IT를 생산해낼 수 없는 활동가들도 사실은 있었고 그렇다 보니까 단체 간에 코로나를 겪으면서 비대면에 있어서 활동의 양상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단시간에 이 IT 기술을 익히기도 어렵고 그런 활동가들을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할까라고 고민을 좀 시작을 했고요. 그러면 온라인 세상에 교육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지도 않고 온라인 세상에 빨리 적응해 라고 활동가들의 요구를 하다 보니까 실제로 사직을 고민하는 활동가들도 생겨나기 시작했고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고민을 해서 저의 이제 결론은 그래서 저희는 이런 것을 좀 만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TV처럼 우리가 TV를 쉽게 켜고 끌 수 있는 것처럼 전자칠판을 갖추게 된다면 좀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도 사용하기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요 정도로 목록을 구비를 해서 신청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신청을 한 이후에는 어떻게 활용을 할 건지에 대해서 운영 계획을 이렇게 짜봤습니다.
네, 저희는 그 단체가 여러 개가 있는 만큼 공간이 큰데요. 큰 공간을 저희가 중앙홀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거기에는 75인치 전자칠판을 놓고 그리고 또 조금 더 작은 공간, 그렇지만 거기도 앉아서 함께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거기에는 65인치 전자칠판 이렇게 두 가지를 신청을 했고요. 이게 사실 굉장히 고가하기 때문에 일반 TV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단체가 구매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메인으로 신청을 했고요. 그리고 화상회의를 할 때 필요한 블루투스 스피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좀 정밀하게 수음이 될 수 있는 그런 스피커를 구매를 하고자 했고, 그리고 180도 광각 파노라마 카메라, 이것도 꽤 비싸더라고요. 한 100만 원 정도 하던데 여기까지 해서 물품을 좀 갖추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갖추어 놓으면 또 아까 저희가 보여드렸던 그 빌딩이 더블 역세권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지하철을 타고 다른 지역에서 다른 동에서 오시기도 좋고 해서 이거를 갖춰놓고 미디어 센터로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 그래서 지금 활용하고 있는 모습의 사진인데요. 머리가 희끗희끗하신 두 분이 매주 화요일마다 와서 저렇게 전자칠판을 <laughs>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전에는 사실 뭐 저게 없어도 이 화이트보드가 있었기 때문에 화이트보드에 쓰고 지우고 이렇게 하셨지만 전자칠판을 만들게 되니까, 구비하게 되니까 본인이 IT 기기를 직접 이용한다라고 하는 자부심, 그리고 좀 뿌듯함 이런 것도 좀 가지시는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몇 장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같이 멀리 계시는 분하고도 소통을 하고 계시고요. 여기가 그 75인치 전자칠판을 놓은 저희 중앙홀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이걸 활용을 해서 개별 단체 지원을 받은 단체도 그 6개 단체 중에 있거든요. 그 단체는 온라인 유튜브 생중계를 꽤 많이 하는 단체인데 그 단체에서도 이 전자칠판을 활용을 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선은 지금 현재 기기 지원을 받아서 각 단체가 잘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활용과 미디어 교육을 좀 집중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이긴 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 지원을 받은 건 1월이었고 지금 5월인데 그 사이에 조금 단체 간에 일들이 많아가지고 교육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제대로 일정이 진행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저희 계획은 그 IT 지원센터에서 영상 교육이라든지 필요한 교육을 요청하면 직접 오셔서 교육을 해주겠다고 하셔서 그러면 어떤 교육이 필요한지 그런 부분을 좀 의논을 해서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미디어 교육을 받고 활용을 해서 그리고 마지막 결승선을 통과하는 지점에서는 저희가 지역 공유센터로 거듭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네, 사실 발표가 <laughs> 좀 더 잘 준비됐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건 뭐 저희 단체 소개나 컨소시엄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사실 이 지원을 받고 나서 저희가 이걸 얼마나 더 잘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계속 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서울까지 온 목적도 좀 그런 계기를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같이 이렇게 같이 참여하고 있는 단체와 함께 왔는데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저희는 우선 하드웨어를 갖춰놨는데 소프트웨어나 이런 것들은 아까 발표하시는 걸 들으면서 아이디어를 좀 얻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원을 해주신 데에 대한 <laughs> 저희의 어떤 보답 차원에서 사실 부족하지만 그리고 시간이 많이 없었지만 이렇게 발표라도 좀 해야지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부족한데 <laughs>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